안녕하세요. 저희는 스페인의 산티아고 순례길에서 만나 결혼한 삼십 대 부부입니다. 결혼 오 년 차가 되던 이천이십사 년 일 년간의 세계여행을 떠나왔어요. 지난 칠 개월 동안 태국, 스리랑카, 몰디브, 인도를 거쳐 네팔의 히말라야와 튀르키예를 여행했어요. 그리고 유럽 대륙에 들어와 한 달 동안의 로드 트립을 마친 후 캠핑카로 아이슬란드를 여행했습니다. 긴 여행이 이어지며 분명히 자주 행복했지만 종종 힘들기도 했어요. 늘 낯선 환경에 적응해야 했고 예상치 못한 변수를 마주하기도 하고 가끔은 아무것도 못할 만큼 아팠으니까요. 몸과 마음을 다독여야 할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그때마다 생각나는 곳은 늘 산티아고 순례길이었어요. 혹시 까미노 블루를 알고 계신가요? 산티아고 순례길을 걸은 사람이라면 한 번쯤 겪는다는 지독한 그리움을 뜻하는 말입니다. 긴 여행 중 몸도 마음도 지친 저희에게 때 아닌 까미노 블루가 찾아왔어요. 고향에 대한 향수병도 아니고 난데없이 순례길에 대한 그리움이라니. 이 길은 왜 자꾸만 저희를 부르는 걸까요? 그 이유를 찾기 위해 다시 한번 이 길 위에 섰습니다.
엄청 설레지 않아?
어떻게 하는지 기억나?
힘이 빠지는 것 같아. 네, 까미노.
바로 여기입니다.
이 철조망 때문에 기억나. 별로 안 시원해. 직원들이 시에스타를 즐기러 갔어. 아, 정말.
제가 조용하고
오. 이거 하나, 이거 하나 먹을까?
너무 맛있게 생겼지?
왜 이 짓을 또. 진짜 제발 살려.
바로 여기가 제가 기억하는 나에라입니다. 해가 뜬 지 십 분 만에 다시 구름 속으로 들어가고 있어요.
정말 죽인다.
와.
그건 그래. 진짜 맛있겠다, 여러분. 오늘의 저녁밥은 보인다.
다 왔다! 아, 다 왔어요. 이거 산티아고 도착할 때 나오는.
너무 예쁜데? 아이고, 예뻐.
안녕하세요 여러분. 프랑스 바욘에서 산타네입니다. 저희는 아이슬란드 일주일 여행을 마치고 나서 프랑스와 스페인 국경에 있는 바욘이라는 소도시에 도착을 했어요. 벌써 삼 일째 되는 날이고, 어, 바욘이라는 도시는 조금 들어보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고 완전히 생소하게 느끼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바욘이 이번이 두 번째 방문이거든요. 지금은 저희가 잠깐 나가서 장을 보고 왔어요. 뭐 필요한 것도 사고 오늘 저녁에 먹을 것들도 사고 해서 돌아왔는데 아, 프랑스 물가 진짜 어마무시합니다. 엄청 비싸지? 그중 다행인 거는 삼겹살이 싸요. 거기가 싸서 오늘은 삼겹살이랑 소고기를 한번 먹어볼까 합니다. 저희가 지금 체력 보충을 단단히 해야 돼요. 체력이 아주 많이 필요한 여행을 앞두고 있습니다.
음, 그냥 통째로 먹어?
아니, 밥만 먹어.
음, 음, 식감이 있네. 왜? 왜?
어,
음, 맛이 엄청네.
음, 여러분, 무슨 말부터 시작해야 되나? 저희가 이제 여행이 육 개월이 넘어가면서 조금 뭐라고 할까? 여행 권태기 같은 시기가 왔어요. 이게 뭘 해도 도파민이 돌지 않는 거지.
그러니까 여행의 그 새로운 느낌보다는 몸도 마음도 지치더라고요. 어쩔 수 없이 육 개월 정도 하니까.
근데 사실 웬만하면 이런 얘기를 많이 안 하고 싶은데 사실 이런 감정조차도 너무나 솔직한 기록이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laughs> 지금 육 개월 차지만 삼 개월 차에 이게 한 번 더 왔었거든요. 나는 이런 감정이 들어서 집에 가고 싶었다라는 영상을 올렸을 때 공감을 많이 해주시는 거예요. 구독자님들이. 나는 이 주만 여행 갔어도 집에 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데 하물며 이런 공감 어린 댓글을 많이 남겨주셔가지고 지금은 좀 많이 받아들였어. 아, 그래. 이게 사실 그렇지. 아무리 내가 세상이 좋고 내가 여행이 좋아서 떠나온 사람이라고 한들 내가 제일 좋은 곳은 내 집일 수밖에 없는 게 인간의 본성이 아닌가.
그 나는 그 댓글이 진짜 인상 깊었거든. 우리 인간은 두 가지 양면성을 다 가지고 있다.
음.
어,
알케미스트님이 해주신 말이 그거였지.
삶과 죽음, 뭐 여행과 일상, 뭐 이런 거였는데 어쨌든 뭐 일상을 살다 보면 또 여행 가고 싶겠지.
그치.
근데 집이 이렇게 많이 생각난 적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저희가 그 리스카 여행 막바지에 좀 많이 지쳤던 것 같긴 해요.
저희가 사실 파리를 여행했어요. <laughs> 근데 영상이 안 올라갔죠. 파리 여행을 오 일 정도 했거든요. 저희가 지금 뭐 우리가 파리에 왔으니까 에펠탑에 꼭 가자.
그 여행이라고 할 수 있나 근데?
에펠탑은 꼭 봐야지. 이런 마음이 안 생기는 거예요. 아, 이걸 뭘 보는 것보다 내가 숙소에서 침대에 누워있는 게 더 필요한 시기다라는 생각이 들 만큼 저희 둘 다 진짜 그냥 유령처럼 누워만 있었거든요. 에펠탑을 보긴 봤는데 아이슬란드 가는 비행기에서 봤거든요. <laughs> 어쨌든 그런 시기였어요. 그리고 지금까지 그 시기가 조금 이어져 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 바욘에 온 지 삼 일 차인데 장 보러 가는 거 말고는 <laughs> 하지 않아. 아, 내일 자기가 늦게 일어나더라도 나는 산책이라도 갈 거야. 이렇게 이랬는데 못 일어나.
근데 두 시까지 하던데?
그러니까 이게 모르겠어요. 사람이 무기력하면은 여러분 계속 잠 오는 거 아세요? 그냥 어제 우리 새벽 네 시까지 그냥 누워가지고 그냥 유튜브 보다가 잤잖아. 서론이 길었어요.
어, 서론이 너무 길었다.
저희가 그래서 이대로는 안 된다. 이대로 우리 다음 나라 어디 갈래? 하면 제가 자꾸 한국 가고 싶다고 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 마음을 좀 다잡아야겠다. 이 마음을 다잡을 수 있는 곳이 어딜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 우리가 너무 좋아하고 우리가 만났던 산티아고 순례길을 한 번 더 걷자라는 결론에 다다랐습니다. 박수 쳐주세요.
한잔해, 한잔해, 한잔해.
아, 그럼 나 맥주 없어.
유독 카메라 앞에서 되게 귀여운 척한다, 근데 자기. 아, 나는 되게 귀여운데 자기 어, 나 맥주 없어 이러고
내가 방금 무슨 귀여운 척을 했지? 이 정도도 안 하세요, 여러분?
뭐 음, 이런 거.
아무튼 저희가 처음 세계여행을 나올 때부터 고민을 많이 했던 부분이야. 여기 산티아고를 또 갈 거냐 안 갈 거냐. 사실은 저희가 신혼여행도 산티아고를 한번 왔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이 세 번째 순례길이에요. 그 신혼여행 때는 백 킬로미터 지점에서 백 킬로미터만 걷고 그 다음에 포르투갈로 넘어가서 이 주 동안 신혼여행을 했었는데, 그래서 어쨌든 저희한테는 지금 세 번째 순례길이 돼 버렸어요.
맞아. 응.
첫 순례길에서 프랑스 길을 걸었었고요. 그 프랑스 길이 끝난 이후에 기욱이는 포르투갈 길의 종착지인 리스본까지, 그리고 저는 그 중간 지점인 포르투까지 역방향으로 걸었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포르투갈 길도 걸어보고 프랑스 길도 걸어본 거죠. 프랑스 길을 또 걷는 게 맞나라는 생각을 사실 했어요. 기욱이도 이왕 걸을 거면은 새로운 길을 가자, 북쪽 길을 가자, 뭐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저는 산티아고가 저한테 어떤 의미냐면은 오그라드실 수도 있는데 <laughs> 좀 저희 사랑의 고향 같은 느낌이에요. <laughs> 오그라들어? <laughs> 왜요?
그래, 그럴 수 있어. 응.
말하면 안 돼요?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저한테는 그런 느낌이에요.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여러분. 뭔가 내가 남자친구랑 뭐 남편이랑 처음 만났던 그 장소가 되게 뜻깊고, 어, 저희한테는 산티아고가 그런 곳이에요.
그 인상 깊지.
저희가 프랑스 길의 중반부에서 만났었거든요. 그래서 후반부에 가면 우리가 함께 걸었던 길이 있을 거고, 이 초반부에는 내가 미처 기욱이랑 걷지 못했던 그 길들을 우리는 그때 어떤 생각을 각자 하면서 걸었었는지 대화를 나누면서 걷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어요. 그래서 프랑스 길을 제가 조금 고집을 했고, 그래서 어쨌든 저희는 프랑스 길이 시작되는 생장에서부터 시작을 할 예정입니다. 지금 나는 이 산티아고 순례길을 걸으면서 내가 이 여행을 어떻게 나왔는데, 얼마나 힘들게 나왔는데, 이 시간이 나한테 얼마나 소중한데를 좀 다시 한번 돌이켜보고 싶고, 그렇기 때문에 이 프랑스 길이 시작되는 생장 바로 옆에 있는 이 바이온이라는 도시에 와 있습니다. 자, 이 차전이 시작됐습니다. 내 인생에 또 오게 될 날이 그래 사실 있을 줄은 알았어. 근데 나는 우리가 조금 어, 나이 들어서 올 줄 알았어.
이렇게 빠를 줄은 몰랐지.
처음에 결정하기 전까지는 고민이 많았는데, 그래서 막 저희 버스표도 예매했다가 취소하고 막 여러 가지 그런 과정들이 있었어요. 근데 바욘에 딱 도착을 해서 이 익숙한 거리들이 눈에 들어오니까 기욱이가 야, 민수야, 나 마음이 너무 편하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진짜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
그 마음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해봐.
내가 스물여덟 살에 첫 회사를 그만두고 내 길을 찾겠다 하고 왔을 때 그 감정이 막 살아나는 거야. 여기에 왔을 때 봤던 그 기차역, 다리 위에 깃발들 이런 걸 보니까 그 시절이 생각이 나는 거죠. 아무튼 저희가 그 히말라야 때도 그렇고 리키아누이 때도 그렇고 걸을 때가 제일 행복한 거는 뭐 변하지 않는 사실인 것 같습니다. 이번에도 한 달 걷기 한번 잘 해보겠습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laughs> 잘 걸어보자. 머리 자르러 갑니다. 머리가 너무 치렁치렁해가지고 머리를 좀 자를까 해서 미용실에 가고 있습니다.
너무, 너무 비싼데?
사만 원인데?
아, 오케이, we'll come back. Yeah, thank you.
Thank you. 앞머리 못 자르게 생겼네. 야, 근데 예쁘다, 성당.
안녕.
원래는 어제는 기욱이한테 머리를 좀 잘라달라 했는데, 아, 망하면 내가 너를 너무 미워할 것 같은데. 아, 귀여워.
맛있어?
잘한다. 이것도 제대로네. 참, 사진 한 번만 찍어야겠다, 이거는. 음.
And thank you.
Thank you.
숙소에 돌아왔습니다.
잘 자를 수 있어?
잘라보자.
두둥. <laughs> 우리 기욱이가 잘할 수 있을까? 특별한 경험이다. 남편이 머리를 잘라주다니.
아, 시작됐다. 아, 이제 돌릴 수 없어. 아, 저질렀다. 와, 여러분 이거 보세요. 어, 징그러워. 야, 어떡해. 아, 여기, 여기 머리만 엄청 짧게 잘랐어.
되게 짧게 조금씩 자르고 있어. 이 아래가 없어야 되구나.
짜잔.
아, 잘 잘랐다니까 내가. 아, 자기 한 두 시간은 자른 것 같아.
좀 어색하긴 한데 가벼워서 기분은 좋아요. 잘 그래도 끝낸 것 같습니다. 머리가 진짜 거의 허리 닿을 만큼 길었는데 지금 한 삼십 센티미터 넘게 자른 것 같아, 그치? 사십 유로 아꼈다. <laughs> 아무튼 이제 저희는 뭐 해야 되나요? 짐을 싸야 돼요. 짐을 싸야 되고 기욱이는 지금 누워있을 시간이 없을 텐데. 우리 오늘 업로드 날인데?
자기야, 내가 두 시간 동안 진짜 진짜.
아, 어색하다.
아우, 잘 먹겠습니다. 포크 갖다 줄게.
아, 맞아.
음, 제가 조금 정신이 없습니다. 지금 내일 짐도 싸야 되는데 아직 짐도 다 못 쌌고. 그걸 뭐야?
응?
왜? 어? 안녕? 단발 민서 안녕? 해야 될 게 많아요. 거기에 넣으래?
응. 나가서 쭉 가면 돼. 날씨 좋다. 지금 저희가 원래 몇 시 기차였지? 열한 시 반.
응.
열한 시 반 기차였는데 기차가 취소됐대요. 옛날에 한 오 년 전에 왔을 때는 기차가 취소되면은 그 버스편을 연결해 줬었는데 지금 까미노 단톡방에 저희랑 같은 기차 타시는 분들 얘기 들어보니까 대체편도 없다고 해서 일단 기차역에 가서 다음 기차 끊고 시간을 좀 보내야 될 것 같아요. 조금만 걸어도 덥네.
그러게. 기분이 어때?
엄청 설레지 않아?
엄청 설레지. 세 번째 까미노라니.
근데 세 번째도 떨린다. 잘할 수 있을까 모르겠네.
과연 여기가 추억이 새록새록하네요.
근데 왜 저게 코레일이라고 써져 있지?
어디?
어, 더워.
우리 돈도 벌어야 돼.
진짜 너 땀이 줄줄 나고 있어 지금.
Can I have a double espresso with with ice?
Yes.
Uh, two, please.
Two like that?
Yeah.
Thank you. 그 이 코레일이어서 이 얼음의 니즈를 아시는 걸까, <laughs> 한국인이?
아,
아, 여러분 진짜 더워요. 근데 지금이 칠월 이십팔일이거든요. 저희가 팔월, 그러니까 칠월 이십구일부터 걷는 건데 팔월 말까지. 와, 진짜 어마무시할 것 같은 생각이 든다. 이게 스페인은 프랑스보다 훨씬 햇살이 강하고 그 순례길을 걸을 때는 산을 걷지 않는 이상은 진짜 그냥 땡볕에 걸어야 되는데 저희가 구월, 시월 걸을 때도 너무 더웠었거든요.
너 겨드랑이에 땀 났다.
아씨. 아, 회색 티 괜히 샀나 봐. 괜찮아요. 이거는 자연스러운 일이고 모두가 이러고 다니기 때문에 <laughs> 괜찮습니다. 아,
이게 우리가 두 번 와봤다고 만만하게 생각하면 안 돼.
맞아. 근데 지금 막 그런, 그런 건 있는 것 같아. 좀 가볍게 생각하는 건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힘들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어차피 힘들 걸 그냥 아는 거야. 그래, 일단 저희가 지금은 짐이 너무너무 크고 무거운데 얼마 전에 비행기 탔을 때 저희가 십오 킬로그램씩 나왔어요. 네, 이거를 아마 반 이상 산티아고로 보내고 최대 팔 킬로그램로 맞춰야 될 것 같아요. 그 전에도 팔 킬로그램로 걸었었는데 팔 킬로그램 정도면은 괜찮아. 물도 꽂고 막 이렇게 하면은. 아, 근데 어쨌든 기차는 취소됐다.
다음 두 시 이십 분 기차까지 저희는 그냥 대기를 하면 됩니다.
음. 세 시간 남았어요. 우리가 내리자마자 바로 짐 붙이러 가면 돼. 짐 먼저 붙이고 여권 만들고 그 다음 체크인하면 될 것 같아요. 보통 그렇게 하더라고. 아, 얼음을 이렇게 잔뜩 주시는 거 너무 좋다.
네, 유럽은 항상 이런 걸 주는 게 좋아. 먹을 거.
아, 나는 얼음을 같이 달라고 하면 여기에다 두세 개를 그냥 퐁당 띄워놓기 때문에 미지근해진단 말이야.
아, 그래, 그래.
그래서 따로 받아야 되는데 얼음 되게 많이 주셨네. 오, 깔끔.
Pourquoi des patates?
슈퍼부터 갈까?
어?
슈퍼.
On en a une dans le...
Not long ago, you got hurt, someone did you wrong. I can see it in your eyes, it's like your fire is gone. Across your face, it is written across your face. If you wanna talk, I'm right here, not gonna leave your side. Just feel free to open up when the moment's right. Across your face, it is written across your face. If you wanna go out, we can go out. You can hide away just for one night. But if you wanna cry, just let it out. I'm by your side now.
아, 생장이다. 야,
육 년 만이네요.
봅시다. 아, 이거 생각난다. 야, 내가 이거 사진 찍었었는데.
육 년이 지났으니까.
어,
Hold on a bit more, 'cause I know you only see the rain, rainbow.
이제 가야 되는데.
I know you'll get up again. Better stand up
바로 여기야.
아유, 오랜만이다.
야,
I know you can be
그거 할 거야?
I know we did you wrong, wish I could take your pain away, 'cause I hate seeing tears streaming down your face. I know you're strong, for long, no.
저희 짐을 여기다 넣어놓.
If you wanna go out, we can go out. You can hide away just for one night. But if you wanna cry, just let it out. I'm by your side now. Just hold on a bit more, 'cause I know you only see the rain, not the
Take it easy, listen to your body. Tomorrow is gonna be really hot.
어.
Try to start early in the morning, okay?
여긴가 보지? 비원 진짜 오랜만에 한다. 우리 옛날에 베개 끼우는 거 되게 좋아했잖아. 어, 랩 같은 거 보내버렸어. 나는 이거.
그럼 하나하나씩 하자.
어, 그리고 맥주가 저것밖에 없나? 케밥 시켰습니다. 치킨 랩. 아까 저희가 도착해서 짐을 보냈잖아요. 저희가 가방은 일단 다 보냈고 겨울옷이랑 옷 진짜 조금 빼고는 다 보냈거든요. 진짜 많은 걸 보내지 않았어?
많은 걸 보냈어.
그래서
그래서 되게 어, 가, 어 가볍다 이제.
어, 이렇게 딱 맸는데 아, 이거면은 뭐 껌이지 약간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너무 가벼워져서. 근데 그거를 사무소 가가지고 재봤더니 기욱이가 십삼 킬로그램 나왔나?
어.
그래서 제게 십이 킬로그램 나오더라고요.
너무 무거운 거야 지금.
이게 말도 안 되는 거거든요. 저희가 무거운 거 메고 있다가 맸기 때문에 어, 가볍다, 이 정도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건데 너무 무겁게 시작하는 거라서 저희 물도 챙겨 다녀야 되고 아마 그런 것 같아요. 저희가 가지고 온 침낭도 크고 지금 같은 여름 시즌에는 다른 분들은 그냥 진짜 얇은 하계용 침낭을 가지고 온다던가 정말 경량화를 잘 시켜서 오는데 저희는 지금 가지고 있는 거에서 추려서 오다 보니까 아, 이게 괜찮을까 싶어요. 일단 날씨가 저희가 전에 걸었을 때보다 뭐 체감 십 도는 높아진 것 같아요. 그때도 너무 더웠거든요. 그때도 다 걷고 나면은 옷을 짜면은 땀이 나올 것 같을 정도로 땀에 흠뻑 젖을 정도였는데.
Soul searching Fall apart. Tunnel vision, hiding in the dark. Well, I ain't gonna holler before I really bleed.
그럼 저희의 세 번째 순례길 내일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Salvation, a quick fix remedy. You said I never could, ever could change. I thought I never could, ever could change. They said I never could ever.